미스 유니버스 대회에 한 고위 관계자가 멕시코 참가자를 불렀습니다. 이유는 단 하나, SNS 홍보를 하지 않았다는 것. 그는 공개석상에서 모욕적인 말과 밥질 발언을 쏟아냅니다. 하지만 참가자는 침착하게 맞서죠. 그 순간 관계자는 강압적인 태도를 보입니다. 어이없는 상황에 아. 참가자들이 하나둘 자리에서 일어납니다. Home, dream, dignity, 이후 멕시코 참가자의 침착한 인터뷰가 전 세계의 찬사를 받았고 그 고위 관계자는 눈물의 사과를 했다고 하네요. I'm gonna die!